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여러분들 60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60일이 되었네요. 엄청 길어 기간이. 자, 일단은 판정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중재자 쭉 돌고 남은 피로도 저기 갈 것 같긴 한데, 중재자 지금 몇 판 갈 수 있지?
조화와 약속을 짝지기
중재자 한 10판?
않으실
10판에다가 저거 이벤트로 얻는 거 4장, 아니 3장에 그 다음에 그 업적에 하나, 그리고 업적으로 미스트코어 얻는 것까지 하면은 한 열 몇 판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피로도 남으면은 나머지는 저기 가야죠. 이렇게 되면은 저기 어디죠? 더스크 갔다가 이제 30 미만으로 남는 거는 카지노, 요런 식으로 가야겠죠? 일단은 쭉쭉 갑시다. 쭉 가고, 그냥 항상 뭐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딱 보이지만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딱 크게 할 게 없습니다. 요게 크게 할 게 없기 때문에 토요일은 그나마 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레이드에서 얻은 미스트 코어로 중재자 돌고, 일요일은 토요일날 돌았던 중재자 돌고 남은 미스트 코어로 중재자 돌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더스크. 그리고 더스크 입장권이 없으면은 저기 카지노 가가지고 골드 수급 요렇게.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야, 괜찮아요. 여기서 가면 돼. 요렇게 가면 되거든. 자, 중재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계정 내에 지금 새 캐릭터를 계속 여기 중재자 매일매일 돌고 있거든요. 아마 걔네들 좀 있으면 천장을 칠 것 같아. 천장 쳐가지고 걔네들 천장 치면은 이제 다른 애들 천장 치게 또 바꿔줘야지.
그래서 꾸준히 저기 뭐 경매나 경매장 말고 그 레이드 경매에서 미스트 코어 사고 이러거든요. 그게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아, 미스트 기어가 안 나옵니다. 미스트 기어가 좀 드랍이 돼야지 애들 그 미스트 기어 2세트 만들고 이러는데 좀 많이 슬프네요. 지금 그것도. 지금 못 먹은 지 거의, 그러니까 헬에서 못 먹은 지 한 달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몇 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마다 1000 몇 판씩 계속 돌고 있긴 한데 전체 다 해가지고 계정 내에서 좀 아쉽죠 그게. 아마 이번 주는 중재자 판수가 더 많을 거야. 저번 주는 귀찮다고 그냥 저기 개전을 가버렸는데 이번 주는 그 고정이란다. 반고정, 그러니까 운영하는 공대가 해가지고 출공을 안 해가지고 중재자고 아유 힘들다 힘들어. 숨마목 저거는 레벨 높으면은 그냥 먹이겠는데 낮으면은 창고에 박아놔야겠다. 아마 신캐 키울 때 걔는 아마 얘처럼 그렇게 안 하고 아마 딸깍을 좀 할 것 같아요. 일단은 퍼섭에 나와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 돼. 어? 딱 90 남네요? 오, 웬일이야? 저거 두 장은 그러면은 나중에 쓰자. 내일 쓰던가 하자. 딱 90이 남네. 희한하네. 오, 75레벨. 요거 먹이고 보자. 숨마 하이. 아, 까비. 요것도 그냥 먹이고 요거는 창고에 박아두면 되겠네요. 성장했으니까 입장권, 아, 입장권이 아니다. 성장권 하나 더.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먹이고. 자, 그 다음에 더스크 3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북이는 제가 만든 거랍니다.
아, 추가 입장권이 5장이나 있네 지금. 와우. 저게 아직도 안 줄어들어. 큰일났어. 근데 이렇게 일요일부터 돌면은 이번에는 빵장이 되겠지? 아마 웬만하면 빵장이 될 거예요. 일단 퍼스트 서버에서 두 캐릭터 두 개 일단은 해보고 110 찍어서 한번 스킬 돌려보고 어떤 게 괜찮은가 그것도 좀 보고. 그러니까 일러스트 자체로는 니달리, 그러니까 요기 힘 사용하는 아처가 좀 취향이긴 한데 일러스트 자체로는. 근데 일러스트가 취향이라 해가지고 플레이가 맞아야지. 일단 플레이가 맞아야 키우고 하니까. 플레이가 나랑 안 맞으면은 재미도 없는데 그걸 키우면은 억지로 키우면은 재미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막판.
경고. 열차용 내부 침입자 발생. 볼트 MS3 가동을 허가합니다. 열차용 내부
아, 그리고 월요일, 1월 22일 7시에 여기 던파에서 방송하거든요. 공식 방송해가지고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내용. 과연 뭐가 나올지. 자, 여기까지 60일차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61일차에서 오도록 할게요.